좋아, 전국의 신철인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노래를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해볼 노래는 바로바로 세븐틴의 아주 라는 노래를 한번 불러볼 건데요. 예전에 세븐틴 울고 싶지 않아를 불렀었었는데 오늘은 한번 아주 NICE라는 노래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예전에 엄청 신청이 많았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laughs> 음이 안 올라가지고 못 올렸었는데 오늘은 네, 한번 두 키를 낮추고 한번 일단 가지고는 와봤습니다. 어떻게 좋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갈방이 없어서 여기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예약할 때는 본명을 말해주세요.
초깨비님 여기 인터넷 실명제라.
예예.
<laughs> 여기 인터넷 실명제.
<laughs> 예. <laughs> 아, 그래요? 저 99년생 예, 배세혁이고요. 예.
아, 잠깐만요.
<laughs> 뭐.
잠깐만요.
네, 세혁 씨 노래하시면 되고요.
잠깐만요.
<laughs>
연생이 잠깐 문제 있는 것 같은데 99라고요?
예. 왜요? 왜요?
다 스물이라고요?
아, 뭔 소리예요? 지금 21예요.
이건 믿을 수. 오케이, 세영님 예약하셨으니까 세영님 노래하시기 바랄게요.
예.
아, 세영님 노래 얼른 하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배세혁 노래 시작합니다. 아, 되게 웃기네. 4, 3, 2, 1, 1, 2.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4, 3, 2, 1, 1, 2. 아침에 모닝 커피 쓰던 내가 오늘은 번쩍번쩍 눈이 떠지는가. 데이트 날이라 그런지 어제 꿈도 조금 꿨지. 새 신발을 신고 현관문을 열고 나가면 오늘 날씨 너를 많이 닮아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일 듯 말 듯한 니만 보인다면 온몸이 간질간질 두근두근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 아주 nice 아우 아주 nice 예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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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nice 아우 아주 nice 4, 3, 2. <laughs> 뭐 하나 물어볼게. 꿈에서도 너가 둥둥 떠다닐 것 같아. 맞아. 멋진 남자 되고파 피트니스 끄는 것 같아. 맞아. 연애가 처음이라 내가 긴장할 것 같아. 너가 나의 모든 의문점에 대한 정답인 것 같아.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그리 예뻐. 신호등 건너면 맛있는 가게 있어. 가자. 오늘 다시 너를 많이 닮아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일 듯 말 듯한 니만 보인다면 온몸이 간질간질 두근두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세영님 노래 잘 들었습니다.
와, 세영이 노래 진짜
아, 진짜.
갓세, 갓세.
아.
우와.